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약간 목소리가 좀 작은 점 양해를 좀 구합니다. 아, 오늘 그 CoreDao 관련해 가지고 어, 그 출금 주소 어, 바인딩 어, 진행하는 게 오늘부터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출금을 위한 어, 사전 어, 메타마스크 지갑 연동을 통한 지갑 바인딩 연결하는 것까지에 대한 어, 가이드를 일단 간단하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어, 자, 진행 절차는 우선 이와 같은데 어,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그 코어코인 관련 인출 주소 바인딩 관련된 여기 important notice라고 하는 주요 공지사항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어, 해석을 이제 돌려보면 이렇습니다. 어, 지갑 주소는 어, 두 번 정도를 이제 변경할 수는 있다. 어, 단 이제 그 그리고 자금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인 보안키와 그 다음에 mnemonic 문구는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mnemonic 문구는 분실하면은 복구가 안 되죠. 상당히 좀 보관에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지갑 주소를 등록을 할 때 거래소의 입금 주소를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여기 코어 현재 지금 오케이엑스나 후오비에서는 그 입금 주소를 지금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해당 거래소의 입금 주소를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smart contract이 이제 공개를 하고 나서 어, 코어를 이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 그 입금 계약 어, 저기 그 입금 거래소를 통한 입금 주소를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핵심 클레임은 분산형 스마트 계약에 의해 촉진된다. 자, 실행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 번 출금 주소를 연동시키고 이 출금 주소에 대한 이상 여부에 대해서 CoreDao 시스템에서 검토를 하고 시스템에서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스마트 계약을 배포를 하고 나중에 사용자는 이제 그, 그 CoreDAO의 스마트 계약을 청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섯 가지 순서로 이렇게 진행되는데, 자, 여기 보면 CoreDAO에 대한 데이터를 두 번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은 CoreDAO로 두 번만 보낼 수 있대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아무래도 요게 입금이 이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유티씨 기준으로 공팔 시니까 한국 시간 십칠 시겠죠. 어, 저녁 다섯 시쯤에 이때쯤에 첫 번째, 어, 입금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 공지를 모르고 지갑 바인딩을 해놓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기간이 넘어가게 되면, 어, 삼 개월 후인 오월 십오일 십칠 시까지, 어, 이 차 출금이 이제 이루어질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때 미리 사전 바인딩을 해놓고 이때 빨리 받는 게 훨씬 낫겠죠.
어, 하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앞서 그 이제 미디움을 통해서 mainnet 오픈과 함께 airdrop 청구와 관련된 어, 미디움 공지와 같이 전체 백 퍼센트 중에 이십오 퍼센트만 메타마스크 지갑을 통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이 년 동안 분할로 해서 매월 공개, 매월 이제 또 lock-up이 풀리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이는 대량의 어, 시장에, 어, 정규 시장에 어, 그 쏠리는 현상을 막기 위한 하나의 좀 장치겠죠. 자, 이와 같은 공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진행을 해 볼 텐데, 우선은 그 이틀 전에 메타마스크 지갑 연동하는 CoreDAO의 미디움 공지가 있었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따로 한번 더 정리해 드립니다. 어, 메타마스크 지갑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그 피씨 버전에서 보면 어, 우측 상단에 이와 같은 기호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시던가 아니면, 어, 핸드폰에서는 일단 세 개를 눌러 가지고 어, 네트워크 추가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클릭을 해 주시면 자, 여기 설정창에 들어갑니다. 설정창에 들어가서 네트워크를 눌러주세요. 모바일 버전에서는 네트워크 추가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여기서 네트워크 추가를 이제 여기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제 네트워크 이름, 알피씨, Chain ID, 통화 기호, 그 다음 유알엘, 옵션 이걸 넣어줘야 되는데 요 값들은 각각의 미디움에 공지된, 어, 이 글을 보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어, 하-, 해당 내용은 따로 이제 복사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들을 붙여놓고 난 다음에 여기 저장을 눌러주시면 이제 메타마스크에 아까 처음에 보셨던 여기 Core Blockchain이라고 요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코어도 decimal도 이제 코어라고 이렇게, 아, 아, 그 심볼명도 코어라고 이제 나타나게 되죠. 자, 요렇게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지갑 주소를 이제 정보를 알았으니 이제 코어 이제 사토시 앱을 이제 엽니다. 자, 앱을 여시면 하단에 여기 이제 그 처음 보시는 분들, 그 잘 안 보시는 분들 복잡할 수도 있는데 여기 나의라고 하는 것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내 자산 목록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나의 자산이 뜨고요. 여기서 코어, 여, 여기 해당, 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해주고 나면 자, 이와 같이 이제 코인 인출 주소 바인딩이라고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요거를 누르게 되면 검증 시작이라고 이제 됩니다. 이 검증 시작은 어, 그 이제 일종의 그 페이스, 이제 본인의 얼굴을 이제 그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 어, 눈을 깜빡이거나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경을 벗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어, 검증 이제 오케이가 됩니다. 그 검증 단계를 지나서 이제 아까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확인한 여러분들 지갑 주소를 넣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문제가 좀 발생되는 게 있을 겁니다. 작은 비밀번호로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어, 그 지갑 비밀번호를 다시 어, 그 여기 마이닝 앱에 비밀번호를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개인 설정 들어가시면 비밀번호 이제 찾기나 비밀번호 변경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아, 오늘 이 비밀번호를 새롭게 다, 다시 알고 난 다음에 더 쉬운 비밀번호로 바꿔야지 해서 비밀번호 바꾸게 되면요, 오늘 바인딩은 어, 진행 못합니다. 다음날 이십사 시간 경과를 해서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놓고 나서 지갑 비밀번호 놓고 이제 바인딩을 이제 누르게 되면 이제 다음으로는 등록하신 여러분들 이메일로 해서 여기 인증 코드를 넣으라고 합니다. 여섯 자리 코드가 여러분들 등록한 이 이메일 주소로 이렇게, 어, 메일이 전송되고 이 인증 코드 값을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 주소를 확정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이제 확정을 눌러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확정 누르고 나면 코어코인 인출 주소 바인딩 성공이라고 이렇게 닫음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별, 어, 별도로 이제 또 코어코인의 인출 주소 바인딩 성공 완료라고 뜨지는 않습니다. 계속 요 상태로 뜨긴 뜨는데 요게 성공이 된 거라고 해요. 자, 일단 요게까지만 확인이 됐습니다. 이렇게까지만 일단 해놓으면 이월 육일 날에 일단, 어, 일 차 출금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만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